안녕하세요. 송아지집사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kpn 1425 도축 정보를 살펴봤는데요. 1593 도축 소식이 들려서 살펴보다가 아직 1593 도축 정보가 사이트에 업데이트 안 된 듯해서 1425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kpn 1470 도축 정보입니다. 1400번대부터 1500번까지 도축된 씨수소 번호를 써놓고 보는데 낯익은 것 같아서 찾아보니 농장에 10개가 있네요. 그래서 오늘은 1470을 살펴볼까요? 권장형으로 분류가 됐고요. 도체중 23, 등심 3.1, 등지방 1.66, 근내지방도 0.62. 등지방을 제외하고는 괜찮아 보입니다. 한동안 이래저래 현장 구매하고 타협하면서 마구 신청했더니 재고가 머릿속에서 기억이 안 나네요. 경기 가평 생산이고요. 외조부는 kpn 757이고요. 아비는 1159입니다. 1159도 큰소 라인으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1159를 본 건 아니지만 그 후대였던 1423을 꽤나 사용했었고요. 1470도 그 형제여서인지 도체중 대비 등심이 조금 빈약한 느낌입니다. 1423도 허리가 휘어있는 모습이었는데 1470도 허리가 휘어진 느낌이네요. 고장의 길이가 짧아 보이고 등 허리가 상당히 길어 보이네요. 등록번호로 종축개량협회에서 조회했습니다. 6개대이고요. 도축일이 24년 4월 26일로 나오네요. 도축 정보가 도축일 다음 달에 올라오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개체유전 능력에서도 등심이 도체중이나 근내지방에 비해서 조금 아쉬운 모습이고요. 등지방은 두꺼워 보입니다. 형매 정보를 살펴보았습니다. 1348은 거의 들어보질 못했던 것 같은데 1012 이후로는 인기 있던 정액이 차례로 수정된 듯하고요. 23년 3월까지 송아지가 생산된 듯합니다. 24년에는 아직 후대가 없어 보입니다. 어미 정보가 궁금해서 찾아보았습니다. 5개대에 아직 도축 안 된 듯하고요. kpn 757로 태어났습니다. 보통 2페이지에서 끝나는데 어미 후대 정보랑 형매 정보가 나뉘어서 3페이지까지 있습니다. 어미 형매 정보가 상당히 길게 나와 있는데요. 1470의 외조모가 24년 3월까지 12산째 송아지를 분만하며 현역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분만했던 송아지의 씨수 소명을 살펴보니 후덜덜하네요. 후대 정보나 형매 정보 살펴보면서 어떤 씨수소를 교배에 사용했나 힌트를 얻기도 합니다. 육종 농가는 일정 시기 지나면 공태로 지나쳐야 하기에 신경을 써야 할 게 참 많을 듯 합니다. 13까지는 거의 1년 1산을 유지해왔네요. 3산부터 5산까지 성별이 수로 기록되어 있어서 찾아봤더니 3산은 kpn 1218, 4산은 kpn 1285, 5산은 kpn 1338이었습니다. 올해 현역으로 분만을 하고 있는 이유가 있었네요.
역시나 영상 만들면서 체크해봐야 한 번이라도 더 살펴보게 되는 듯 합니다. 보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궁금하신 거나 함께 찾아봤으면 좋을 만한 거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